내가 마- 만약 배치 조졌으면 롤 접었겠지? 아니요? 안 접어요. 질병님, 롤은 접을 수가 없어요. 롤은 마약이야. 끊을 수 없습니다. 이게 담배, 마약, 음? 혹은 그 이상의 것입니다. 롤은 끊을 수가 없어. 내가 그걸 왜 애초에 이거 십 년 넘게 이 게임을 하고 있겠습니까? 심지어 질병님이 골드에 떨어졌어도 했을걸요. 난 장담해. 이거 안 접어. 잠깐 이제 충격에 빠져가지고 일주일 동안은 안 할 수 있는데, 롤은 이제 쇼츠나 이제 누가 야 어제 페이커 영상 봤음? 이러면 어? 그 뭔데? 이러고 딱 열어보는 순간 안 되겠다. 어, 오늘 롤 너무 땡기는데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정도는? 이 뽕에 차올리면서 할 수밖에 없어요. 들어가자. 살짝 무섭긴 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놀 줄 아는 친구인가? 알리스타? 같이 쳐볼까요, 좀?
잘 자.
야야야, 그냥 쭉 빼. 아, 형, 안 돼. 진짜 조조됐는데, 님아? 아니. 어, 안 돼, 형, 살아야 돼! 아니, 크랙 플레이 미쳤는데, 렐 형? 살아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왠지 잘
형, 왜 싸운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싸운 거야? 아.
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
아, 근데 렐킬이라 나쁘지 않긴 한데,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근데 이제 렐이 안 보니까 천천히 할게요.
정말 날 감당할 수 있겠어.
렐이 안 보여. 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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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줄 알았어, 렐아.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임마.
쏠려서는 돈벌이가
됐어, 됐어. 형, 거기까지. 어, 됐어, 됐어. 아, 야, 이게, 아, 어, 살았어! 아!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laughs> 아니, 적당히 해, 임마! 어디까지 와! 아니, 이 친구가 너무 신을 냈죠?
잘,
내가 미드 갈게요. 그래도 이 친구가 삼 킬 먹긴 했지만 지금 <coughs> 생각보다 템 차이가 별로 나, 나오지 않는 상황이에요. 그렇지, 잡았어, 잡았어.
왠지 잘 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게? 아, 진짜 억까다. 이게 안 죽어?
다음 생은?
처형되었습니다.
어, 이 정도, 이건 나쁘지 않죠? 생각보다. 아!
당했습니다.
아, 진짜 얇았네, 후에. 어, 그거 미드 뛰었구나.
적이 학살 중입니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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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적을 처치,
이게 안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렸죠? 방금 이 디테일 보신 분, 힐 디테일 보신 분, 손! 이거 맞추면 다이아 이상이다.
보이는 눈인걸? 마음에 들어.
어? 야, 이거 해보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됐어, 됐어.
제압되었습니다.
왠지 잘 될 것 같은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 친구야. 아니, 이 친구가 정신이 나갔나봐, 진짜. 정신이 나갔지. 야. 아, 내가 정신이 나갔지. 아! 죄송합니다, 님들. 내가 정신이 나갔나봐. 니마.
왠지 잘 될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 뭐야?
적을
얘 뭐야? 어, 진짜 못하긴 한다, 그죠?
다음 생은?
아니, 적 서폿이 진짜 못해. 원딜은 진짜 구, 구, 그건데, 구마유시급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top, top 고속도로 뭔데? 이게 팀인가? 어, top mid 다 뚫려있어. 뭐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나 왜 이렇게 못하냐. 지금 노공 노플이야, 형.
적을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야, 여기 렐, 렐 진짜 개선 넘지 않았어, 님들? 아니, 이 사람은 근데 춤에 그냥 중독되어 있어, 이 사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니, 얘 근데 미쳤는데? 아니, 근데 <laughs> 아니, 근데 서포 차이 많이 나오, 나긴 하다, 그죠? 우리 렐 형이 서포, 서포 유저가 아닌가 봐. 이게 이런 데서 차이가 납니다. 교전 각에서. 이거 봐봐. 알리 형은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빼야 될지 정확하게 알지만 이 렐 형은 킬각, 이게 킬각인지 아닌지 확실치 않은 상황에서 저렇게 올인 플레이를 하면은 저렇게 손해로 돌아와요.
네, 잘 될 것 같아.
제압되었습니다.
오, 나이스. 가고 있긴 해, 형들. 천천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음 순서.
아, 아니. 아니, 형들 다 해주면 어떡해.
뛰고 있습니다.
내가 할 게 없잖아, 그냥. 아, 버스 너무 달고?
정말 내가 있겠어, 소환사?
난 그냥 미드 밀게요. 육 유충이니까, 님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이사야, 거기서 뭐해? 난 미드 밀면 그만이야, 얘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야, 미드 이 차 깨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 집 찍어, 집 찍어. Bottom도 밀만하지 않아요? Bottom 밀어야 돼.
더블 킬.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됐어, 됐어. 어, 게이득인데? 와, 뭐야, 이거! 아씨! 아니, 왜 뒤로 돌았대? 이 친구? 아, 쫄불 썼네, 그냥. 이미 죽을 걸 이미 죽었는데. 만나는 순간 이미 죽었거든요? 보여줘! 쿵쾅! 붕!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하하. 이거지. 이게 팀이지. 아, 버스 달달하네요, 이번 판.
와, 근데 카이사 개불쌍하다. 와, 이런 퍼포먼스를 하고 있는데 못 이긴다고?
왠지 잘 될 것 같아.
정신 나갔지, 친구야. 맵 안 봐? 아니, 그분 형이 정신이 나갔어. 아니, 그분 멘탈 나갔죠? 바로 크랙 플레이 보여드렸습니다. 조심해.
정말
어? 조심해! 고양이.
전설의 추
깨비. 뭐가 온다. 뭐가 와, 뭐가 와, 형. 렐 생각해야 돼. 이거 봐봐, 렐. 저 운명아 노리고 있잖아, 우리를. 아니, 렐 너무 못해, 근데 진짜, 님들. 아니, 좀 심한데? 렐은?
제압되었습니다.
야, 미드 안 막아? 미드 안 막아? 미드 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기했다? 아, 난, 난 미리 얘기했어, 님들. 턴다고, 미드. 너무 건방져. 이거 그냥 미드 밀면 되는데. 와우! 야, 이 사람 뭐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턴다?
더블
난 계속 밀어. 난 계속 민다, 님들. 나 육 유충이야. 오케이, 육, 육, 육 유충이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육 유충이라고, 얘들아. 아, 버스 감사해요. 아, 서포트 자랑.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버스. <laughs> 이 사람들 아이디 봐봐. 원딜 아이디, 버스 타는 원딜. 서포트 아이디, 스푼 티처. <laughs> 아니, 원딜로 버스 탈 생각하면 안 돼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원딜님, 루시안님. 원딜 한, 원, 원딜 한 수 알려드릴게. 어떻게 하는 건지.
생각이 나의
잠깐만. 야, 야, 빼, 빼. 나이스.
아, 아, 내가 너무 못했다, 님들.
적을
아, 왜 이렇게 집중력이 안 좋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아, 나 일단 뛰고 있긴 한데.
세상을
스턴 없어? W? 아, 가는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화롭게 잠들라고.
난 우리는 우리들만 상대하지.
그렇지. 야, 이거 게이드, 님들. 나이스. 야, 오히려 이득인데, 이거? 아, 좋아요.
학살 중
어, 야, 뭐야. 왜 이렇게 잘해, 키아나? 뭐야, 얘는. 얘 뭐야? 정신 나갔구나, 너. 어때요, 저? 님들? 좀 간지나죠? 그니까 이 친구는 아이디부터가 글러먹은 거야. 버스 타는 원딜이니까 진 겁니다, 님들. 아시겠어요? 캐리를, 캐리할 생각을 해야지. 캐리. 이게 바로 에이디 캐리입니다, 님들. 아니, 키아나, 뭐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동쪽인 것은 무서워해.
이 친구가 미쳤죠, 그냥? 그죠?
학살 중
W?
전장의 지배자.
이거야! 아니, 다 만들잖아, 내가! 맞아, 아니야? 님들 빨리 대답해요! 맞아, 아니야? 그냥 만드는 원딜이잖아. 메이킹 하잖아.
곱게 죽는 건
여기 마오카이 일 티어 서포터 들고 그냥 아무것도 못하면 만들잖아, 내가. 응? 좋아요. 어, 바드 형 그냥 spell check machine인데? 보여주나? 와우! 와우! 쇼메이커야? 왜 이렇게 잘해?
나의 창작이었구나. 도저히
또 버스 타네. 이게 어딜 봐도 버스입니까? 삼일삼인데! 예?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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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학생현재 나 피오른다. 뭐? 잡았잖아! 내가 양념했어, 님들아. 그렇지. 메이킹이죠? 응? 원딜 메이킹이죠? 야! 그거 맞아? 그거 맞아, 임마? 그거 맞아? 진짜? 그거 맞냐고! 정신이 나갔지?
내 최상은
어, 뭐야? 도망가! 미쳤나봐, 이거. 얘 왜 이래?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못하는데, 님들? W? 뭐야, 이거? 아니, 숨어 있었어? 숨어있는 건 상정하지 않았는데?
적을 처치.
오히려 좋아요. 오히려 좋아.
분위기에 흠뻑 취해보자.
왜 배 아파? 어, 조금 좀 무서운데? 브랜드 형 배 아프다는 거? 그죠? 아, 아파요. 아, 미드 빨리, 어? 친구야. 깨비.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어때요? 어떤데? 어?
음, 카타르시스.
이게 진이야, 님들.
서진을
도망가! 어? W? 학생현재는 피어오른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타겟 제거 완료. 배 아파서 집중이 안 돼? 아니, 형 그냥 빨리 갔다 오면 되지 않아? 배 아픈 건 살짝 무서운데 나도? 잠깐만. 야야야, 간죠. 야! 너 그거 그림자 그렇게 쓰는 거 맞아? 그림자래. 연막 그런 거 쓰는 거 맞아, 니마?
너희들하고 있군. 아름다운.
절대 살아갈 수 없어.
도저히 막을 수
미쳤나봐 이게. 나 진이야. 음, 연막 쓰는 순간 너 죽은 목숨이에요. 아시겠어요? 얘는 중 얘는 중. <laughs> 야, 얘 또 연막 썼어. 미쳤나봐 저게.
꿈, 도저히 방아쇠를 당기라는 속삭임.
어딨어?
전장의 지배자.
재촉한다.
형, 나 진짜. 와, 뭐야 이거!
제압.
아! 아, 뭐야 이거! 아, 짜증나네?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에이트록스! 노플이야. 야, 어딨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얘 노플! 야, 나이스! 야! 어, 야, 바드 잘한다! 아니, 근데 쟤한테는 킬 줘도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섬김을 당한 자는 스스로 삶을
보여주나? 바드? 야, 바드 체력 진짜 지린다. 왜 이렇게 많아, 체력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학살현자 난 피어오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붉은 여명에 피어나는 꽃처럼. 게임이 장난이야? 게임이 장난이냐고! 학살현자 난 피어오른다.
계속 지켜내지.
적을 처치.
게임이 장난이야? 어?
조금 좋게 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형, 이제 갈 수 있을 거야.
전장의
장식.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십 캐리. 원딜 차이. <clears throat> 우리 라인전 같이 해준 황드한테 명예 한 표 드리겠습니다.